그거 너 만들었어? 응. 빛나한테 말 안 했어. 잘했지? 잘했어. 아, 배고파. 국수가 나왔네? <laughs> 아, 맛있겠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나비한테도 괜히 말하지 마. 걱정 마셔. 이것도 내.
엄청 심심해.
달아. 나 생굴 먹지?
어.
굴도 같이 올려서 먹는 건가?
두부 좀 내가.
나 손 진짜 뚱뚱해. 그죠? 이봉조봉 유튜브 봤어?
응?
이봉조봉? 쇼핑한 거?
그게 뭐야?
상미랑 성우
그 유튜버에?
커플 유튜브 원래 했었어.
아, 커플 유튜버, 아, 그래? 원래 했어?
상미는 상미 말고.
뭐?
상미는, 상미도 혼자 유튜브 하고.
그러니까 상민은 혼자 하잖아.
응. 원래, 원래는 이봉조봉.
아, 그래?
그래서 신혼집 제일 동안 업로드 못 하잖아. 그러니까 안 하다가 다시 올렸어.
우리 이거 다 못 먹겠다.
어?
우리 이거 다 못 먹겠다.
왜?
양이 너무 많아.
먹을 수 있는데?
다?
어. 김치 빼고.
들으셨죠? 다 드실 수 있답니다. 이나 그런 건 약간 현실성 들어간 거. 알고 있지만 이거 진짜 보면서 아, 뭐 이런 게 다 있어 생각.
음. 나 이, 음, 이거 할래.
과연 재밌다. 우사토? 없다. 너 꼴찌다.
진짜?
아니, 나머지잖아.
그럼 약간 사람들이 쳐다볼까?
냄새가 진짜 좋아.
이 뭐가 없는. 아니.
너가 좋아했던 나 엄청 클 줄 알았어.
아, 그니까.
당연히 싫겠지, 당연히, 당연히. 그 뭐, 그리고 그 남자가 진짜 얘기했으면 나는 이제 정해질 거래. 근데 그게 진짜 맞는 것 같아. 사람을 만나면 만날수록
아니, 어떻게 찍어야 되지? 아니, 어떻게 자르지?
사등분.
참 일을 했으면 좋겠다 얘기하면은 자기 일을 하기 싫대. 그럼 도대체 나한테 어쩌라는 얘기야. 나한테 얘기 일을 하라는 얘기야. 어쩌라는 얘기야. 응, 응. 그래서 내가 진짜 진짜 헤어지기 한 삼 일, 사 일 전에
아니, 그릇이 너무 적 낮아.
어, 오늘은 평소보다 좀 더 꾸몄네. 이런 거? 어. 아니, 아, 진짜 여기 장우가 너무 그래서 그만 얘기하고 싶어. 아, 이게. 아니, 내가 근데 내가 어디서 다 보지 못해. 그 고시원 애들. 근데 내가 진짜 그 시원한 것을 너무 너무 많이 했는데 응? 그치? 귀여워, 귀여워. 아, 나 개박살 났어, 핸드폰.
먹어볼래?
나 바꿔야 돼.
아, 그래서 서비스 민 귀엽지?
아니, 그거 아니고
아니, 너무 가벼워 진짜.
완전 개박살 났어.
너 본인
아니, 나 몰랐는데 그 바리스타님한테 핸드폰 자랑하다가 꺼내보니까 깨져 있더라.
팔았어?
그래서 이번에 바꿔야겠어.
거의 안 팔던데.
어? 아니.
오십 시.
근데 우리 뭐 죽어도 하기
아, 내일 학교 가.
없지, 나는 고시원이야, 거기는.
그 캡스톤.
몰라, 나도. 그냥 뭐 쉬러 가자면서 그런 개소리를 하면서
어디, 어디, 어디가 맛있었지? 그 저기, 오버롤.
좀 심했어. 너무 심했어. 근데 그게 약간
오버롤하고,
데이 오브 나이트.
어,
나 데이 오브 나이트 카페 좋아해.
아니 그거 말고 다른 형한테 너무 한다 그랬어.
거기랑 또 뭐 한 군데 있었던 것 같아.
번호가 없을 때. 근데 진짜 그때는 진짜 아무렇지도 않아.
여기
근데 내가 그러면은 남의 집에서 해야 되잖아.
이름 뭐였지? 그 스트럭트. 스트럭트도 맛있어.
아, 진짜?
그래서 그래서 내가 나중에 내가 그래도 나름 오빠가 어떻게 이런 생각 할 수가 있냐 한번 물어봤어.
거기는 크림까지 올려줘.
그랬더니 자기 너무 하고 싶은데 돈이 너무 없어서 어쩔 수가
무화과 맛있어?
응.
없어. 어. 아니 근데 보통 하기 싫다고 하면은 멈춰야 되잖아.
없어진 지 오래.
아, 진짜 숟가락에 얹어 먹고 싶다.
그치? 낮아서.
육 년 동안 네 번 했대.
왜?
어제는 뭐 그 정도이긴 하지. 그리고 그 뭐지? 고등학교 때 만나서 대학교 때 헤어진 뭐 이 년 사귄 여자친구도 있고 뭐 경험이 너무 많아.
오빠만 불리할 텐데 왜 물어보냐. 내가 그냥 그렇게 얘기했어.
찍고 있어서 말했는데.
했더니 궁금하대.
어?
그래서 나는 뭐 근데 내가 솔직히 그 정도 헤어졌다고 했어.
뭐라고? <laughs>
한 삼 개월 전에 헤어졌다고 했어.
왜 작게 말해?
아니,
근데 본인도 그렇게 됐대.
누구? 아, 뭐라고 했어, 근데?
본인도 그 정도 헤어졌대. 그리고 뭐 여, 그 자기가 네 번 사귄 거는 막 이렇게 짧게 사귄 거 얘기 안 해줘.
어? 뭐라고? 아,
짧게 막 한 달씩 사귄 건 이야기를 안 해줘. 그래서 내가 그럼 다 합치면 몇 번이냐 물어봤더니 이야기를 안 해주는 거야.
대추야?
그러겠지. 힘들다는 식으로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나는 오빠 담배를 너무 안, 담배를 안 펴서 너무 행복하다. 이렇게 얘기했더니 나한테 그동안 담배 피는 사람만 만났냐고 얘기하는 거야.
응.
그래서 내가 맞다.
뭐 먹네?
응, 맞다 얘기하니까 자기는 담배 피는 사람이랑 뽀뽀하면 토할 것 같대. 어, 그래가지고 내가 어, 어, 만나본 것처럼, 어,
인정해.
만나본 것처럼 얘기하네? 이러니까 한 달쯤 만나봤대. 근데 첫 만남에서 얘기했던 게 여자애랑 한 달 정도 만났다고 얘기했었어.
아니, 근데 왜 코스도 이렇게 잡음?
<clears throat> 그래서 내가 그게 그 걔냐? 딱 물어봤더니 나한테 너무 많은 거 알려고 하지 말래, 나한테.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기분이 너무 갑자기 더러운 거야. 어. 지는, 어, 지는 나한테 그냥 다 물어보면서 나한테는 내가 물어보면은 이렇게 대답하는 게 너무 기분 더러운 거야. 그래서 내가 그 진짜 내가 근데 물론 내가 얼마 전에 헤어졌다고 얘기하기에는 좀 그래.
저거 봐. 엄청 진해.
어,
누가, 그러니까.
놓치고 싶지 않다.
<laughs>
왜냐면 진짜 내가 놓치면 약간 후회할 것 같아서 어, 잘 보이고 싶은 상태.
근데 나는 그랬어. 혜영이가 어떻게 너무 이제 그렇다고 너무 이제 쉬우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둘이 그걸 다 아니까 더 잘 빼면서 이렇게 했는데 근데 나는 이제 내 생각에 입장에서
나 엔씨에서
그렇다고 굳이 잘하는 거 오히려 만난 거면은 그냥
엔씨 존나 짜증나. 어? 엔씨 존나 짜증나. 뭐라고?
기운 이럴 만났다고 생각하는데 나도 그냥 보면서 만나는 거지.
아니, 엔씨 진짜 무슨 백화점도 아니고 거기서 그 말로는 거기 무증상
그래도 삼 년을 만나야 우리 서로 오히려
이렇게 작게 말하냐고.
주위에서 들려오면은 이제 그냥 나만 알고 있을 뿐인데 아, 이 새끼는 자꾸 어.
많다고 음, 불편하다고
응.
컴플레인이 들어왔대.
누가?
어떤 아줌마들, 손님이 그랬겠지.
손님이?
아줌마들이 그랬겠지. 그럼 지들이 나오지도 말든가.
아, 맞았어, 이제?
다 맞았어. 가족들. 이 차까지.
아, 그래?
어.
다 화이자?
나만. 아니야, 아빠 모더나. 엄마랑 승희 씨는 화이자.
너 뭐해? 배 아파?
그러니까 바보 많은 사람이 오히려 더 물어보는 근데 맛있잖아.
이거 먹으니까 그러지. 라떼 같은 거.
뭐라고?
라떼 같은 거.
맛대가리였다고?
라떼 같은 거.
아니야, 카페인 때문에 그래.
우유 때문에 그럴걸?
생리할 때 우유 먹으면 안 돼? 생리할 때 커피 먹으면 안 돼.
아니, 그니까 우유가 약간 그, 아, 그래?
그러니까 나도 그 바로 저는 살짝 아니, 나 그런 거 없어. 근데 이 오빠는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다 물어봐. 나한테 심지어 그 원규 오빠 얼굴을 보여주래. 응. 응. 그래서 내가 그 사진이 없다고 그냥 겨우 넘겼는데, 근데 본인이 뭐 얼굴 보여주.
네.
아니, 너 깨끗하면 진짜 똑같아, 내가 봤을 때. 나는 심지어 너가 막
그래?
미안해, 미안해.
심심한 얼굴이나.
아니, 근데 진짜 너 여기 있잖아. 근데 언제까지 먹어?
이거 안 먹어?
몰라?
이거 못 이것도 숟가락 있어, 상관없어.
아니? 나 커피카드 안 가봤어.
한 번.
어때? 여기랑 비슷하지? 일하는 거.
어. 근데 여기보단 양이 많아.
어.
근데 너무
뭐 하는데?
그냥 나는 원래 그냥 리나 리나
어디서? 뭐?
따라가는
어?
내가
어때? 없어.
어,
응? 쌈?
아, 저기 뒤에 있구나.
초코 시킬걸.
음! 음, 어때?
엄청 많네.
음료 먹었어?
응.
어때?
달아. 새큼하면 좋겠어.
나한테 고백을 했는데 그 사람이 또 내가 순정이 오빠가 사귀는 그 남자친구가 있는지 알아.
응. 응.
근데 고백을 한 거야. 근데 내가 아 오빠가 그거 알았어. 어, 고백했다는 사실을.
저희가?
어, 순정이가. 그래가지고 알겠다 이 생각을 해가지고 오빠한테 전화를 했어.
응. 응.
어디야 이랬는데 오빠가 울면서 나 다 알았다고, 그 사람이 너한테 고백한 거 다 알았다고. 근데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 있냐고 하면서 막.
어, 지금 비웃으신, 비웃으신, 비웃으신 것 같은데? 이렇게 말을 한 거야.
어. 그 항상 그 두 명만 와? 안경이랑 그 맞은편? 아니 여기 뭐 아저씨?
그 사람이 대부, 대부분 속해 아저씨는 아니야.
아, <laughs> 아저씨. 삼촌이라 하자.
아, 삼촌.
아저씨는 너무 그런다.
근데 한경자, 어, 나도.
지금 시골집 온 것 같아. 아저씨 너무 그런다.
여기 옷이 등장하는 파리바게뜨예요? <laughs> 아니 여기 옷이 등장하는 파리바게뜨냐고요? 맨날 파리바게뜨예요?
이거 몸
레알 닭튀김 맛있겠다.
레알 닭튀김 진짜 닭 모양으로 나온
너 먹고 싶은 거. 어? 그게 뭐야? 아, 진짜? 나 주라.
어.
빵
존나네. 아니 이거 뭐 그건 줄 알았어. 옥수수.
볼게. 아니야. 아니야. 달아.
그치 달지. 고마워 혜빈아. 뭐해? 작정했어. 또 나보고 뭐 어떡하라고.
아니, 나
<laughs> 이, 이번에 너가 집 더 가깝다고. 아 이거 먹어봐. 이거 이거 썩으면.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
아 그치?